지난 시간 동안 우리는 자기 점검뿐만 아니라 민주당의 방향, 걸어온 것과 앞으로 걸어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점검해보는 소중한 기회였다고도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촛불, 다시 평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대단히 반가웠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그 기대 저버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민주, 다시 평화, 다시 촛불.
이재명은 확장력이 있습니다. 이길 수 있는 필승 카드, 유일한 카드라고 자부합니다. 본선 경쟁력이 확실한 이재명, 우리 팀원들과 함께 반드시 새로운 민주당 정부, 더 유능하고 더 강력한 정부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. 새로운 대한민국, 이재명은 합니다.
우리가 그토록 노력했습니다마는 검찰개혁 아직 미진합니다. 언론개혁 갈 길이 멉니다. 정권 재창출이 되어야 노무현 대통령의 사람 사는 세상 실현할 수 있습니다. 정권 재창출이 되어야 김대중 대통령의 평화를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
어, 저는 많은 국민들을 배웠고 국민들께서 삶을 불안해하신다는 것을 절절하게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국민 개개인께 삶을 지켜드리는 그런 나라, 내 삶을 지켜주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국가 비전을 여러분께 약속드렸습니다. 그 약속 반드시 지키겠습니다.
어, 우리 청년들에게 계파도 조직도 어, 돈도 없는 이 젊은 정치인의 무모해 보일 것 같은 이런 도전이 희망이 되길 바랬습니다. 앞으로도 발상전환의 정치로 새로운 길을 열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양승조는 이러한 극심한 사회 양극화, 민족 소멸로 가는 저출산 문제, 준비되지 않은 고령화를 삼 대 위기를 반드시 극복하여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, 그래서 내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.
어, 제가 가진 철학, 감자 철학, 그리고 제가 가진 정책, 감자 정책을 소상히 국민들께 보고 드릴 수 있어서 어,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국민 한 분 한 분을 귀하게 모시는 국가를 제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
이번 대선의 시대정신은 저는 수도권 일극 해체 그리고 불평등 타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감히 김두관이 그것을 가장 의지를 가지고 잘할 수 있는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총 여섯 분의 당선인을 기호 순으로 다음과 같이 발표하겠습니다. 기호 일 번 추미애, 기호 삼 번 이재명, 기호 사 번 정세균, 기호 오 번 이낙연, 기호 육 번 박용진, 기호 구 번 김두관. 이상으로 더불어민주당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 선출을 위한 예비 경선 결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